오늘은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폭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등갈비를 준비해 주시고요. 흐르는 물에 한번 씻은 다음에 찬물에 담궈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담궈 두셔야 돼요. 이제 건져서 잘라주겠습니다. 립을 만들 때 이렇게 통째로 구우면은 훨씬 더 비주얼이 좋겠지만 저는 오븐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에어프라이어로 만들기 때문에 통째로 하면은 안 익을 것 같아서 일단 2대 정도 크기, 이렇게 크기로 잘라서 만들겠습니다. 잘라진 등갈비에는 소금 반 티스푼 정도와 통후추, 맛술 3스푼 정도를 넣고 먼저 조물조물 해주겠습니다. 스푼 넣고 맛소금과 후추와 미림을 먼저 넣고 밑간을 먼저 해줄게요. 같이 곁들여 먹을 채소로 파프리카와 당근을 준비했습니다. 한 입 크기로 일단 잘라줄게요. 시판 소스를 쓸까 하다가 만드는 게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집에 있는 재료로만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보통 바베큐 소스나 스테이크 소스, 돈가스 소스 같은 거를 넣고 거기다 좀 추가를 해가지고 많이 만드시더라고요. 제가 쓸 거는 오타후쿠 만능 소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맛이 돈가스 소스나 오므라이스 소스 맛이 나요. 이거를 넣고 한번 제 맘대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일단은 소스라고 생각을 하고 오타후쿠 소스를 4스푼? 하나, 둘, 셋, 넷. 4스푼 정도 넣고요. 그리고 토마토 퓨레, 케찹이라고 생각하고 하나, 두 개, 두 개 정도 넣을게요. 재밌게 생겨가지고 사온 소스인데 그냥 베이컨 맛이 나는 핫소스예요. 약간 매콤한 맛을 원해서 이거를 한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한 스푼 정도 넣어주고요. 그리고 올리고당. 올리고당은 하나, 둘, 셋, 세 스푼 정도. 진간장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. 한국의 맛이 되겠죠? 그리고 이 소스에 다진 마늘도 한 스푼 정도 추가할게요. 밑간을 해둔 등갈비를 넣어주겠습니다.
밑간을 한 등갈비를 우선 초벌로 구워주겠습니다. 180도 온도에서 일단 20분 정도 구워주겠습니다. 꺼내보겠습니다. 지금 180도 온도에서 10분 정도 익혀졌는데요. 위에 살짝 익은 것 같아요. 아직 속까지 익은 것 같진 않고 이거를 좀 돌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 넣고 180도에서 10분 다시 돌려주겠습니다. 립을 180도 온도에서 10분씩 두 번 구워준 상태고요. 이제 이걸 꺼내서 양념을 묻힌 다음에 다시 한번 더 구워주겠습니다. 소스에 버무린 채소도 같이 넣어줄게요. 10분간 다시 한번 구워주겠습니다. 비주얼상으로는 아주 맛있게 나왔는데 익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정도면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에어프라이어로 만든 폭립 완성되었습니다. 아까 소스 맛을 봤을 때는 솔직히 맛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이 소스로 하면은 너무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맛이 있어요. 채소랑도 소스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. 소스 만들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시판 소스 사서 발라서 해 드셔도 되고요. 에어프라이어 있으니까 이렇게 립도 해 먹을 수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남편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